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7월 19일 금요경마 역시 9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 주는 이제 7월 달에 3주차 경마일이죠. 다음 주는 또 이제 월말 경주이기 때문에 상당히 혼전은 불가피하고, 이번 주도 지난주보다는 좀 혼전도가 높은 그런 양상이에요. 좀 저배당도 물론 이제 몇 경주 있긴 합니다만 좀 의외의 복병들의 선전도 충분히 가능한 경주가 역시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주는 이변의 여지를 가지고 있는 경주가 또 포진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3경주, 6경주, 그리고 후반에 8경주, 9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의 1000m 레이스예요. 2번마 우승의 파랑새 중심으로 10번마 로얄 솔저가 대기를 형성하고요. 여기에 11번마 끝판 클로저, 9번마 바람의 여신, 7번마 포에버 러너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2번마 우승의 파랑새 같은 경우는 안쪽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선행도 무난하게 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죠. 조교 강도도 대폭 끌어올려놓고 나왔어요. 데뷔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우승의 파랑새 상승세가 뚜렷하다는 점에서는 충마로 인정이 되고요. 후차권에서도 포에버 러너, 바람의 여신, 끝판 클로저, 로얄 솔저, 그 중에서는 역시 로얄 솔저가 낫죠. 로얄 솔저 같은 경우는 6월 3일날 거세라고 이제 첫 번째 경주예요. 그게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일단 로얄 솔저 같은 경우 컨디션이 좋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1300을 뛰었는데 1000m로 줄어든 경주거리가 능력을 발휘해내기는 훨씬 더 수월한 그런 마필입니다. 그리고 편성이 우승의 파랑새를 제외하고는 강하지 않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은 있지만 스타트 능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선입관에 붙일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는 점에서는 외곽 게이트가 그렇게 불리하지만 않아요. 심하게 외곽을 돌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어쨌든 2번마 우승의 파랑새와 10번마 로얄 솔저, 2번 10번 마권을 역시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신발 레이스죠. 2번마 세이브 더 월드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1번마 동트자데이, 또 6번마 미스 아델, 5번마 린치핀, 여기에 3번마 블루 엠버 이런 마필이 팔리죠. 지금 언급해드린 인기 마필들이 다 어느 정도의 능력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에요. 2번마 세이브 더 월드라는 마필도 기본 능력은 있죠. 요 마필도 좀 단거리 기질이 좀 강하기 때문에 2번 게이트에서 역시 앞선 공략에 나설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인데 편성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데뷔전을 갖는 세이브 더 월드 완전 충마로 믿고 가기는 좀 부족한 감이 있죠. 관심 마필은 두 마필인데요. 역시 대기로 팔린 미스 아델 같은 경우도 혈통적 기대치는 굉장히 높아요. 지난 데뷔전 때 보니까 힘이 좀 들차서 직선주로에서 좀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주행 불량기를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충분히 가능성 있는 걸음은 보여주는 그런 마필이죠. 조교 강도도 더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또 그 모래에 대한 부담 때문에 오늘은 망사농 가면까지 쓰고 나왔고요. 이 3번마 블루 엠버도 그 능력 마필이에요. 이 마필도 전형적인 스프린터이기 때문에 뭐 선행 가능한 마필들이 여러 마리 있지만 이 블루 엠버도 주행검사 때는 뭐 스타트 능력을 그렇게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실전을 통해서는 블루 엠버도 충분히 앞선 공략에 나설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물론 1번마 동투자이도 무시는 못해요. 그렇지만 5번마 6번마 미스 아델과 경기를 한 차례 치러냈다는 게 또 그것이 또 엄청난 장점으로 작용하는 그런 상황이고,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3번마 블루 엠버 이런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3경주 국산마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뭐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 않죠. 4번 썬데이 글로리 인기 1위 마필이고요. 여기에 2번마 반지의 질주, 10번마 타이틀 코드, 8번마 라운 플라잉, 11번마 아라명마 이런 마필이 인기 마필들인데, 이 썬데이 글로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좀 오랜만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그러면서 바로 입상을 차지했고, 오늘 뭐 유현명 기수가 기승했기 때문에 강하지 않은 편성을 감안해 본다면 뭐 썬데이 글로리가 단연 인기 1위로 부상이 될 수밖에 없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썬데이 글로리를 좀 의심을 합니다. 이 썬데이 글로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선행을 갔죠. 오늘도 안쪽 게이트이긴 해요. 근데 이 마필이 그 게이트 이탈이 빠른 마필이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그 2번 게이트 이점을 10분 활용하면서 선행을 갔었는데, 오늘은 안쪽에 또 2번마 반지의 질주도 게이트 이탈이 좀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지난번 같은 전개를 해내기는 조금 버겁지 않나 싶기 때문에 저는 썬데이 글로리를 주력 마권보다는 오히려 후무 마권 쪽으로 돌려놓고 갈 생각이에요. 따라서 주력 마권 자체를 뭐 복대복 마권을 주력 마권으로 가져갈 텐데요. 그 중심에 노리고 가는 마필은 역시 이번 경기를 앞두고 뭐 컨디션의 변화가 워낙 뚜렷해요. 준비를 워낙 잘하고 나왔기 때문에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뭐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편성에서는 힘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그 복병을 배팅의 축으로 가면서 복대복 마권을 주력 마권으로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6등급 1600m 경주입니다. 1600이라는 경주거리의 변수가 좀 있는 그런 레이스죠. 11번마 모닝태양, 8번마 리슨투미, 2번마 삼성도끼, 요 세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고요. 그 밖에 7번마 투투캡틴, 또 10번마 천년의 희망, 이런 마필도 팔리는데, 팔리는 인기 마필 세 마필, 11번, 8번, 2번, 요 세 마필 중에서는 2번마 삼성도끼가 가장 낫습니다. 이 삼성도끼라는 마필은 그 데뷔전 때 점프를 하면서 스타트가 굉장히 늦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판에 올라오는 뚝심을 보여준 그런 마필인데, 기본적으로 발주가 안 되는 마필이 아니에요. 지난번에는 그 점프를 하면서 스타트를 하는 바람에 늦었을 뿐이지, 안쪽 게이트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이번 경주는 뭐 선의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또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능력을 발휘해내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마필이에요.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많고 또 준비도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삼성도끼가 인기 마필에서는 가장 낫다 이렇게 보여지고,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도 좀 있죠. 저는 이 3번마 카스텔코와 6번마 패밀리송, 요런 마필들의 이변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열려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3번마 카스텔코어 같은 경우도 조경 강도를 대폭 끌어올리면서 준비를 잘하고 나왔고, 지난번에는 아무래도 좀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4개월에. 그러면서 발주가 역시 늦은 상태에서 올라올 때 탄력은 날카로움을 보여줬기 때문에 준비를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카스텔코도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6번마 패밀리송 같은 경우도 그 혈동조 기대치는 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좀처럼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오히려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도 보니까는 발주가 좀 많이 보강이 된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이 6번마 패밀리송의 이변 가능성 역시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5등급 1600m 경주입니다. 5번마 우라노스 제이, 9번마 기쁜데이, 11번마 불멸의 마리깐, 10번마 엘드래곤, 또 8번마 성산파워, 이런 마필이 팔리죠. 이번 경주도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액면적으로는 뭐 인기 마필들이 좀 나와 보이긴 합니다만, 이게 뭐 쉽게 대기로 끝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보여져요. 그 대신 또 복병들이 있죠. 뭐 인기마도 인기 마필인데 복병마 두 마리를 소개해드린다면 안쪽에 2번마 기대해와 6번마 크리스탈 로즈예요. 기대해 같은 경우도 조교강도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온 그런 마필이고, 지난 5월달에 이제 승급전에서 컨디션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외곽을 돌면서 능력 발휘가 좀 안 됐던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도 다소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 기대라는 마필은 두 가지죠. 오늘 조교강도를 근래 들어서 가장 끌어올리면서 준비도 잘하고 나왔고, 또 하나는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힘으로 뛰는 기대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입상의 기회를 엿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6번마 크리스탈 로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번에 그 구마신의 착체를 보이면서 입상을 차지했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지 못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상을 지켜낸 그런 마필이고, 오늘 2주 만에 나왔어요. 지난번보다는 컨디션이 좋아요. 따라서 지난번에 구마신의 착차 큰 의미는 없이 2착을 차지했는데 컨디션적인 측면에서는 지난번보다 훨씬 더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6번마 크리스탈 로즈의 연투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복병 한두를 진하게 노리고 갈 텐데요. 배당판은 10번마 감동의 순간을 필두로 해서 4번마 토암스타, 또 5번마 터보스피드, 요 승급전을 갖는 마필들이 뭐 대끼리 준대끼리 형성하고요. 11번마 썬더스트럭, 또 9번마 커밍 어게인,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됐죠. 편성은 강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 승급전을 갖는 토암스타, 뭐 터보스피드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됐고요. 감동의 순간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나름 잘 타긴 했습니다만 이 감동의 순간이란 마필 자체가 크게 보여줄 거는 여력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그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연투에 대한 부담도 어느 정도는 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오늘은 외곽 게이트로 완전히 지금 밀려나 있기 때문에 감동의 순간조차도 장담을 못하고, 뭐 토암스타도 그렇고 터보스피드도 마찬가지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그 인기 마필하고 비인기 마필의 격차가 정말 크지 않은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런 경주는 뭐 굳이 인기마를 다 인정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지금 인기 상강 요 세 마필이 모두 몰락의 길을 걸을 수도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도 역시 박남규 스타일대로 복대복 마권을 제대로 엮으면서 그랬을 경우에는 아주 큰 배당까지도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 복대복 마권을 주력 마권으로 배당을 노리고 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7경주 국산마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만만치는 않아요. 이 4번마 한라스카이, 또 1번마 영광의 시대, 2번마 신비한 여인, 6번마 맨 오브 더 매치, 9번 애플골드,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마필인데 지금 언급해드린 인기 마필 외에도 되는 마필들이 지금 여러 더 포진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번 경주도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보다 신중한 배팅 전략이 요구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한라스카이 자체도 장담할 수 있는 경주가 아닙니다. 이 한라스카이 같은 경우는 물론 지난번에 16주 공백을 가지고 나왔고 거기다가 늦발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올라오긴 했어요. 그렇지만 역시 3번 게이트 이점을 뭐 10분 활용하면서 안쪽을 공간이 열리면서 이제 파고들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앞선에 붙였는데, 오늘도 과연 그런 전개가 가능할지, 편성이 지난번보다 좀 빡빡한 상황이에요. 따라서 지난번 같은 전개를 해서 입상을 장담할 상황은 아니다 보여져요. 힘 있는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앞선보다는 중위권 내지 후미권에 있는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이번 경기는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이 3번마 타임스펙, 좀 기복을 보이는 단점은 가지고 있지만 힘은 굉장히 좋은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타임스펙도 직전 경주는 뭐 기복을 보이긴 했지만 지난 6월 7일 날 그 좋은 컨디션 속에서 입장을 지키는 그런 마필이에요. 어부지리도 아니고 자력으로 올라왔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타임스펙 가능하고, 이 7번마 로사 같은 경우도 지난번 승급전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뭐 로사도 보여줄 거라면 여력은 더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도 가능합니다만, 이 10번마 장한질주의 이변 가능성이 또 한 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이 장한질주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배당을 터뜨렸던 그런 마필이죠. 1600에서 배당을 터뜨렸는데 1300이에요 이번 경주는. 이 마필이 지난번 1600에서 입상을 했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거리가 길게 나오는 마필은 아니에요. 따라서 1300으로 줄어든 조건이라면 뭐 지난번 못지않은 부담 중량은 2kg가 늘어났지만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앞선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레이스이기 때문에 힘있는 마필에게 기회가 올 텐데, 그런 측면에서는 역시 중위권에서 스무스하게 따라가는 이 장한질주의 막판 한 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뭐 인기마들의 전력이 안정감을 주는 그런 레이스는 아닙니다. 이변의 여지가 많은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3번마 타임스펙, 또 10번마 장한질주, 이런 힘 있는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8경주 국산마 3등급 1200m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세 번째 추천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복병 한두를 노리고 갈 겁니다. 제 관리형 마필인데요. 모처럼 다시 한번 또 우리에게 한 구라의 기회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고요. 배당판은 뭐 6번마 하이냐, 10번마 크리스티아누 요 두 마필이 대기를 팔리는 그런 레이스예요. 여기에 11번마 영천스타, 5번마 신비한 바람, 안쪽에 4번마 제도약의 반석, 이런 마필들인데요. 액면적으로 보면 6번, 10번이 나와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두 마필 모두 약점은 있습니다. 이 하이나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최근에 뛰는 모습을 보면 뭐 최근에 두 번 다 입상을 지켜내긴 했습니다만 여력이 별로 없었어요. 또 좀 쉽게 쉽게 갔던 그런 선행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선행 자체가 좀 어렵죠. 그리고 이 마필이 원래 또 선행만 아니에요. 따라가도 되는 마필이긴 한데 최근에 좀 힘겹게 힘겹게 입상을 지켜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까지 2kg가 늘어나 있는 조건이라면 하이냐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고, 크리스티아노는 <clears throat> 선행 가능성이 높죠. 지난 뭐 5월 달에 1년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도 인기 1위를 기록했던 그런 마필인데 역시 좀 아쉬움을 남겼다는 점. 따라서 이 크리스티아노, 하이냐 요 두 마필 동반 입상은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두 마필 모두 부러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따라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경기는 제 관리형 복병 한두를 노리고 갑니다. 따라서 인기 두 마필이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복대복 마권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에이스예요. 따라서 제가 노리고 하는 마필은 뭐 인기마랑 붙여도 충분한 배당이 나오는데, 인기마들이 몰락의 길을 걷는다면 아주 더 큰 배당까지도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에이스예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9경주 2등급 1800m 경주입니다. 8경주에 이어서 연속해서 추천 경주인데요. 1번마 다이나믹 루키, 2번마 찬란한 미소, 3번마 아이스레그, 안쪽에 있는 요 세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는 그런 에이스예요. 8번마 스마트 프린스, 10번마 에이스의 선물. 물론 이제 안쪽에 있는 세 마필이 좀 나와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이 다이나믹 루키 같은 경우도 지난번 2000m에서 인기 1위를 기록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그 입상을 지켜내는 과정 자체는 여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다소 좀 물론 외곽을 좀 돌긴 했습니다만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움을 남고, 찬란한 미소 같은 경우도 4kg에 늘어난 부담 중량은 문제가 되죠.
뭐 지난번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그렇지만 55kg의 부담 중량은 문제가 되고, 아이스레그도 역시 2kg의 부담 중량이 좀 늘어났다는 점에서는 1번, 2번, 3번 요 세 마필 안에서 끝나기는 좀 쉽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복병이 없으면 모르겠습니다만 복병들이 은근히 이게 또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레이스 전개에 따라서 또 이득을 보는 그런 복병도 좀 있고, 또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면서 준비를 또 잘하고 나온 그런 마필이 있어요. 따라서 1800이라는 경주거리가 이번 경주는 좀 절묘한 그런 느낌이고, 뭐 지난번에 비해서는 역시 준비를 상당히 신경 써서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또 사연도 좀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그 복병을 저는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갑니다. 뭐 1번, 2번, 3번 이런 마필들은 붙여도 얼마든지 큰 배당이 보장이 되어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박남규 스타일대로 크게 뭐 배당판에 바람에 연연하지 않고 소신껏 승부를 보는 오늘 마지막 추천 경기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